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이 산악자전거를 타기 이전에 산악자전거에 올라가서 기본 포지션과 그리고 출발과 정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전거를 잡는 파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들은 이 핸들 넓이에 따라서 양쪽 손 끝을 최대한 끝에 잡아주시고, 브레이크 레버는 브레이크의 용도에 따라서 한 손 또는 두 손으로 잡아줍니다. 산악주행을 하다 보면은 자전거를 들고 뛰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시트 튜브와 top tube를 만나는 지점, 이 지점을 들어서 안장을 겨드랑이에 끼고 핸들을 앞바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고, 산악자전거를 타다가 이 오르막을 만났을 때 내가 주행을 하지 못하고 끌고 가야 될 상황이 생깁니다. 이때는 경사도가 낮을 때 핸들을 양쪽을 잡고 브레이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자전거를 먼저 밀어주면서 끌고 올라가고, 페달이 내가 주행하는 이 무릎에 저항이 없도록 뒤로 혹은 앞으로 상황에 맞춰서 위치하여 주신 다음에 끌고 갑니다. 이때 언덕 중간에서 서야 될 때 자전거 핸들만 잡고 있으면 자전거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고 자전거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된 상태에서 쉰다거나 아니면 다른 상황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사가 완만한 내리막을 내려갈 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전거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붙여서 최대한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지지하듯이 내려오고, 브레이크를 안 잡고 내려오게 되면은 자전거가 먼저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전거를 이용하여 내리막을 안전하게 내려올 수 없는 요인이 됩니다. 경사가 센 오르막을 올라가는 방법입니다. 이때는 안장 뒤를 받쳐두듯이 손으로 잡고 핸들을 밀고, 마찬가지로 경사면에서는 브레이크를 잡고 자전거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줍니다.
경사도가 센 내리막을 내려갈 때도 그 경사도가 완만한 데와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잡아주고 자전거를 최대한 밀어주고, 반대로 자전거를 밀어주고 몸을 뒤로 빼 균형을 잡으면서 내려옵니다. 자, 이번에는 자전거 위에 올라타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페달의 위치를 수평에 오른쪽 앞이나 왼쪽 앞에 자기가 탈 쪽을 앞에 놔두고 자전거를 살짝 눕혀서 안장 뒤쪽으로 다리를 넘겨서 자전거에 승차를 합니다. 반대로 내릴 때도 마찬가지로 역순으로 내리게 되고, 이때 자전거 위쪽으로 다리를 올린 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쪽으로 들어서 승차나 하차를 하게 될 경우 top tube에 다리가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눕혀서 안장 뒤쪽으로 다리를 넘겨 승차를 합니다. 승차할 때 항상 앞뒤 브레이크를 잡고 자전거를 눕힌 다음에 승차 자세를 취해 주시고, 페달을 2시 방향에 맞춰 놓고 페달 위에 다리를 얹은 후 브레이크를 동시에 풀어주면서 페달을 밟아서 출발합니다.